안녕하세요. 튼튼이가 벌써 22주 차가 되었습니다. 기억에 남게 기록하기 위해서 주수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 이제는 임산부인 게 많이 티가 나는데 영상 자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고 싶었던 것은 임산부 튼살크림 비교 영상입니다. 저는 여러가지 크림들이랑 오일들을 함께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파머스 제품입니다. 크림이랑 로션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크림을 상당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두 통째고 이 큰 것은 짜서 쓰기 편한데 약간 묽은 재질입니다. 그래서 로션보다는 크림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튼살 크림은 보습력이 좋아서 여러 번 문질러 줘야지 흡수되는 편이고요. 이것은 일리윤 집중 크림입니다. 아토팜 크림이랑 두 가지 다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를 하지 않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은 아토팜이랑 일리윤인데 아토팜은 약간 더 물이 많은 재질이었고 일리윤은 좀 더 쫀득쫀득한 크림 느낌입니다. 튼살 크림만 바르기에는 약간 부족한 감이 있어서 저는 닥터바이오 오일이랑 바이오 오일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림이랑 같이 오일을 섞어서 바르면 훨씬 더 촉촉하고 지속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중에서 파머스 제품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크림도 소개하도록 할게요. 회사를 다니면서 태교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선택한 것은 미술학원입니다. 태교 미술을 배우기 위해 강남에 있는 학원을 찾아갔어요. 직장인 취미 미술로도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그림을 배우고 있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만 미술을 배웠었는데 이렇게 직장인 분들도 많이 다니시는 것 보니까 저도 용기 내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랑 가까이 있어서 찾아가기도 쉬웠고 이렇게 꼼꼼하게 스케치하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미술에 필요한 유화 물감이나 재료비를 모두 포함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배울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수채화도 가능했었는데 저는 예전에 유화를 배운 적이 있어서 유화 그림을 선택했습니다.
선생님께서 꼼꼼하게 알려주셔서 확실히 진도도 빨리 나가고 재밌게 배울 수 있더라고요. 유화를 그리면서 배우니까 튼튼이 태동이 더 잘 느껴져서 좋았어요. 튼튼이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2주 정도 더 배울 예정인데 완성되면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주말에 오빠랑 방문했던 지로나입니다. 광교 엘리웨이에 있는 이국적인 느낌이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새우 감바스랑 빠에야를 주문했습니다. 스페인 전통 방식으로 만든 추러스까지 해서 정말 맛있고 재밌는 데이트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